안녕하세요, 씨와이입니다. 디 마이너스 팔 일 일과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일일 일식 했고, 지금 한 오늘은 어깨 가슴 운동으로 한 시간 반 정도 운동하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지쳐가지고 어, 프로틴 단백질 보충제랑 바나나를 같이 갈아서 하나 갈아서 같이 마시려고 하-, 지금 블렌더를 찾고 있는데 어디 갔지? 요것만 있고 요것만 있고 블렌더가 지금 없네요. 아, 그럼 바나나를 그냥 씹어 먹어야 되는데 어쨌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날도 있거든요. 어디 갔냐? 없네요. 그냥 씹어 먹겠습니다. 루테인, 오메가쓰리, 비타민, 바나나 하나, 하나랑 프로틴 한 스쿱, 생유산균까지 먹겠습니다. 아, 책상 앞으로 왔습니다. 아, 오늘은 너무 힘드네요. 오늘은, 어, 가슴이랑 어깨 운동을 좀 했거든요. 아, 일일 일식을 하니까 아무래도 너무 히-, 힘이 안 나와요. 힘이 안 나오고, 애초에 지금 뭐 거의 이 년을 쉬었으니까 뭐 힘, 몸이 다 퍼진 거는 사실인데, 그거를 생각하더라도 밥을 일 끼만, 한 끼만 먹으니까 아, 운동이 너무 힘드네요. 아, 팔이 안 올라가서, 운동 끝나고 팔이 안 올라가서 머리랑, 머리도 제대로 못 감고 세수도 제대로 못하고 어깨도 못, 못 씻었거든요. 어깨도 지금, 지금도 좀 힘든데 이렇게 해서 겨우 이렇게 하고 <laughs> 여기도 이렇게 해서 겨우 이렇게 하고, 뭐 충분히 운동은 된 것 같긴 해요. 운동은 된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자극을 많이 줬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좀 아쉽고, 어쨌든 이제 디 마이너스 팔 일인데 내일이 디 마이너스 칠 일이고 일주일 딱 남거든요. 음, 뭐 방법이 있습니까? 그냥 해야지. 일단 뭐 목표한 대로 계속 하고, 어, 지금 운동 끝나고 나서 아무래도 좀 보충을 해줘야 되니까 지금 시간이 좀 너무 늦었지만 먹었는데, 어, 이 정도는 크게 영향은 없다고는 하더라고요. 간헐적 단식에서 크게 영향은 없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왕이면은 어느 정도 시간을 지킨다든지 그런 게 맞겠죠. 그래도 어쨌든 운동을 하면서 회복도 해야 되고, 회-, 운동 후에 회복도 해야 되고, 어, 내일 또 쓸 에너지를 어느 정도 비축은 해야 되니까 아마 비축은 거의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일일 이식이라 하더라도 이 정도는 좀 섭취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생각은 그렇고, 만약에 제가 이제 완전히 끝내고 나서 불만족스럽다 하면은 아예 스케줄을 다 완전히 맞춰가지고 일일 일식을 해보든지. 근데 굳이 일일 일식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예, 대사량이 떨어지는 문제도 있고, 이제 강도 있는 운동을 저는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어, 일주일에 이틀 정도, 하루 이틀 정도 완벽한 공복을 가지는 거, 이십사 시간 아니면은 삼십육 시간 아니면은 사십팔 시간까지도 한 번씩 공, 어, 공복을 갖는 그런 간헐적 단식으로 이제 테스트를 해볼 생각이거든요. 어쨌든 칠 일 남았으니까 이제 내일 되면 디 마이너스 칠 일, 칠 일 남았으니까 꾸준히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우, 피곤하네요. 진짜 팔이 안 올라와. 내일도, 내일도 계속 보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